이런 거 보면 도쿄타워 이런 거 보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데 가서 그들만의 사랑을 하고 오잖아요.
네.
아, 물론 하고는 쉽죠. 그런 사랑을 하고는 쉽지만 법적으로 안 된다고 하니까 제가 자제를 하고 그러는데.
그렇지. 자제해야지.
법적으로 허락하면 얼마든지.
네, 제가
뭐 긁으면서 얘기를 해요? 민망한
직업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외국에 일 때문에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한 열 몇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꼭 그때는 내 옆자리에 정말 괜찮은 여자가 앉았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냥 로망이에요, 로망 어떻게 보면.
와, 그날은 옆자리에 그림이야. 와, 이거 완전 한국 여자인데 예술인 거예요.
한국 사람? 그게 언제예요? 언제?
결혼 후.
임창원 씨 웃고는 있지만 지금 얼굴이 다
미국에서.
저 뒤에 커튼이라든지 이렇게 보세요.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너무 괜찮아.
긴 시간 동안.
이거는 내 평생 있을 수가 없어.
꿈이 아니죠.
네, 우리 와이프 다음으로 이쁜 여자야.
이 와중에도 얘기 뺐는데.
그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얘기를 건넸어요?
그래서 어색해서
어색해서.
제가 그랬어요. 미국 다녀오십니까? 아, 뭐 일 때문에 갔다 오십니까? 아, 뭐 재미있으세요?
요거 합리화하려고 앞에 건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이 여자가 다 미소로 있다가 대답을 뭐라고 그러냐면
뭐라 그래요?
아, 와이프 참 이쁘시더라고요.
쌤통이다.
와, 그냥 미연의 방지네 그냥.
쌤 선을 긋는
아, 내가 뭐, 아니 무슨 뭐 내가 어떤 사심을 갖고 말을 거는 게 아닌데
방화벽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좀 마치 내가 무슨 죄 짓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진짜 그렇죠. 그 대답하신 분도
그건 뭐야?
정신 차리라는 거지 뭐예요?
아, 그냥 예, 푹 자면 돼요 그냥.
순수했던 내 마음은 뭐야요?
기내식이나 드시지요. 그렇게 식탐이 있으신데 왜 이렇게 말을 시켜요.
기내식 먹고 호토 타면 기내식 계속 시켜 먹고 그러면 돼요.
예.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다 좋은데 연예인끼리 결혼한 커플들은 사실 그런 틈새가 없어요.
아하, 그랬군요.
임채원 씨 해피엔딩이네요.
아, 그래.
약간의 틈새가 있.
<laughs> 네.
아, 이무성 씨 좀 그래요 진짜?
네.
좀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아무래도 남자들도 그렇죠. 저도 사실은 한동안은 여권을 차에 넣고 다닌 적이 있어요. 그냥 차에 넣고 다니면 이렇게 운전하다가 그냥 어느 날 봄에 그냥 문득 떠나고 싶을 때
그 여권을 차에 놓고 다녔다고요, 그동안?
아니, 예전에 한동안
무슨 뭐 불법 체류자예요?
예전에?
예전에 한동안 아니, 도망가는 게
여차하면 도망가려고 미국으로? 엄마한테로?
그게 아니라 이렇게 여권만 봐도 기분이 좀 흐뭇하고 봄이니까.
아니라 기분이 그렇죠. 이 봄바람.
내가 그렇게 무서웠어요?
그럼요. 아니, 무서운 게 아니라 나름대로 저도 이제 봄바람을
여권을 뺏었었어요?
아, 그 봄바람으로?
타니까. 예.
자, 우리 임창원 씨, 아까 최승경 씨의 어떤 그 비행기 안에서의 어떤 네, 스토리를 들으셨는데 본인은 결혼 생활 어떤 봄바람이 불고 있나요?
로망.
저는 결혼을 하고 계절을 잃어버렸어요.
어?
계절을 제가 원래는 결혼 전에는 사계절을 다 탔어요. 그러니까 유난히 막 그게 예민해서 그냥 왜 벌써 꽃이 피기도 전에 창문 운전하고 하다 창문만 열어도 그 공기만으로도 벌써 마음이
아. 예.
아, 예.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못 느껴요.
아, 메말라서 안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럴
그러니까 너무 정신이 없는 거죠.
수 있죠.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옆에 애 있고 그런데 근데 봄바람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애 키우랴 집안일 하랴 그러니까 어쨌든 뭐 또 이 일도 하랴 그러니까 어떤 그런 거에 이렇게 마음이 동요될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더라고요.
그렇군요. 근데 저 뭔가 이 봄 같은 존재가 요즘 뭐 갑자기 나타났다고요?
아.
네. 무슨 얘기죠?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왜 요즘엔 드라마 보면 대리만족을 느껴요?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시크릿 가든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완전히 빠져가지고 꼭 무슨 제가
현빈.
현빈 씨?
그 현빈이랑 연애를 하고 있는.
완전 진짜 아줌마였구나.
아, 봄 같은 존재가 현빈 씨예요?
봄바람이 자택에서 불었네요.
임치현 탈락도 아니야.
야.
자택에서.
그러니까 저는 안 그랬었는데 언젠가 드라마를 보면서 너무 예쁘다, 저런 사랑을 참 하고 싶다?
안방에서. 아.
대리만족을 내가
드라마를 통해서.
와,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그래요.
현빈 씨가 대단하네, 진짜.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만지고 있다잖아요.
예, 현실.
얼굴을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시크릿 가든에 왜 아줌마들이 드라마에 막 그 해가지고 같이 막 팬클럽 가입하고 이런 거잖아요.
정지시켜놓고 이렇게 만진대요? 예, 예. 그럼 현빈 씨 어떤 모습이 그렇게, 어떤 게 좋았어요?
아니 주원이가 집안도 좋죠.
주원이가 어떻게 해줄 때? 예. 예.
예.
잘생겼죠.
예.
에이, 참나.
예.
키도 크죠.
예.
아, 드라마.
그렇다고 해서 마음을 무슨 뭐 가식적으로 하지도 않고 솔직하게
아.
난
대시를 하고.
솔직하게.
가식이냐?
<laughs>
<laughs> 아, 눈을 그렇게 뜨시면 어떡해요.
그 얘기를 떠나서 거기서 왜 나와.
지금 현빈 씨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요.
응. 아니 거기다가 나를 너무나 사랑해주지.
박현빈이도 괜찮아? 박현빈 좋아.
예, 사랑해주지.
상대방 여자를. 아, 나를 이런.
예. 거기서 우리 최승경 씨의 공통점을 찾을 수 있나요?
왜 거기서 찾으려고 그래요?
아니.
이분 이상한 분이야.
아니, 왜 있잖아요.
너무 너무 비교가
참나.
예, 주원이와 승경이의 공통점.
과격해요.
딱 하나만. 여러 개 못 찾으면 딱 하나만. 하나, 둘, 셋.
아, 직접적으로
없는 걸로.
남자다 뭐.
대시한다는 거.
예?
예?
<laughs> 직접적으로 대시한다는 거, 속이지 않는다라는 거.
아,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아.
완전 차이점은.